갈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이 땅의 것 다 놓고 빈손 주고 가야 돼요. 그때 내 마음속에, 내 영속에 우리는 육은 이 땅에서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지만은 하나님 나라는 내 영이 갑니다. 내 영속에 예수님으로 가득 채워져 있다면은 그는 천국으로 가서 영생복락을 누리고, 예수가 없다면은 천국 백성 아니에요. 아무리 예배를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드렸다 할지라도, 아무리 예수를 많은 세월을 갖다 드렸다 할지라도, 진정한 마음으로 내 마음속에 예수가 없다면 우리는 헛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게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자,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감당하시고 내가 죽어야 할 대신 십자가에 죽임당하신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믿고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깨달아 아신 분은 누가 도와주셨냐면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셨어요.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 성령님이 저를 가르쳐 주셔서 제가 이런 말씀도 드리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한없는 은혜 가운데 이끄시고 계세요. 한없이 도와주시고 주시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우리는 그 성령님을 가까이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갑절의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누구 것이라고요? 그리스도는 누구의 것? 금방 읽었어도 그냥 읽기만 했지 생각은 전혀 무관해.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어요. 지금 이 자리에 다 앉아 계시지만은 하나님은 육신을 보는 게 아니고 입술로 말씀 읽는 걸 듣는 게 아니고 심령과 폐부를 감찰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제가 전주에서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남부시장에 새벽장에 전도를 하러 다니지요. 제가 지금 남부시장이 형성되기 전에 그 잔디밭에 시골 사람들 농사지고 와서 조금씩 있을 때, 그때부터 30대 그때는 제가 젊으니까 자전거를 막 타고 우리 목사님 학교 가시고 애들 유치원 보내고 나는 자전거를 타고 그리고 막 남부시장으로 막 그냥 달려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조금씩 이고 와서 장사를 쭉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저는 처음에 이제 그분들한테 새벽에 이분들이 애쓰니까 커피를 내가 대접을 해야겠다. 그래서 커피를 타가지고 갔어요. 아, 갔더니 커피를 파시는 장사분이 계신 거야. 얼마나 내가 미안하겠어요. 그래서 딱 덮어놓고 내가 등을 딱딱 두드리면서 미안하다고, 나 전혀 생각을 못했다고. 그리고 딱 이임을 시키고 그 다음부터는 커피를 준비 일체 안 하고 나왔습니다. 안 하고 다닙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는 시장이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잔디밭 위에서 띄엄띄엄 사람들이 와서 장사를 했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자전거를 열심히 이제 막 가가지고 사탕을 주면서 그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저에게 뭘 주셨냐면, 너는 듣든지 아니 듣든지 외쳐라. 예수 천국 불신자 지옥. 바로 남부시장 그쪽 가면 절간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성들이 막 나와 시장에서 뭐 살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용기 있게도 더 크게 담대하게 소리가 나와요. 예수 믿고 여러분 천국 갑시다. 날 때는 순서 있었지만은 갈 때는 순서 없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이 땅에 거 다 놓고 빈손 주고 가야 돼요. 그러나 그때 예수를 믿지 아니한 자는 지옥 가서 한 번 심판받아서 지옥 떨어지면 유황불에 펄펄 끓는 거 다시 나올 수 없는 것이 지옥입니다. 한 사람도 지옥 가면 안 돼요. 다 예수 믿고 뭐든지 지금까지 믿지 않았어도 이 시간까지 믿지 않고 와서 이 시간 이곳에 왔다 할지라도 이 시간 회개하고, 제가 몰라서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회개하고, 회개하면 뭐든지 지난 잘못된 거 다 용서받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나의 구원주로 모시고 예수 믿고 모든 죄 회개하고 그 다음부터 죄를 짓지 않으면, 가장 큰 죄가 뭐냐면 예수 믿지 않은 죄. 가장 악한 죄가 뭐냐면 예수 믿지 않은 죄. 이 땅에 뭐 훔치고 조금 욕심내고 탐욕내고 탐심내고, 이건 세상 사람들이 정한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 이걸 따져요. 이 세상은 영이시라는 거예요. 내 영으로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서 내가 영적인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는가, 아니면 얘가 육의 삶을 살았는가, 이걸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은 자는 천국 가서 영생복락 누리고, 예수 믿지 아니하면 여러분 지옥 갑니다. 누구도 하나님 앞에 변론할 자가 없어요. 이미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감당하신 그 예수만 믿기만 하면 죄사함 받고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믿기만 하면 우리는 천국 갑니다라고 전도합니다. 자, 3절 한번 보겠어요. 고린도전서 3장 3절. 너희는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자, 육신의 사람은 시기와 분쟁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제가 여기 덮어두고 자, 본문으로 또 들어가겠습니다. 9절. 우리 보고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래요. 너희는 하나님의 너희는 집이래요. 나 같은 것 되게 하나님이 너는 나의 동역자야. 내가 너를 택정하여 불렀어. 너는 나의 동역자야. 너희는 나의 밭이야. 하나님의 말씀에 귀한 씨앗을 뿌리면 그 씨앗이 썩어서 문드러지는 것이 아니라 아름답게 싹을 틔워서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걸 명심하셔야 돼요. 우리가 경히 여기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9절입니다. 지금 3장 하나님의 집이니라. 우리 보고 하나님의 집이래요. 하나님의 집. 근데 하나님의 집을 우리가 육정으로 육신으로 더러운 것들로 악한 것들로 채우고 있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누구만 모셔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만 모시고 예수님만 모시고 성령님 삼위일체 모셔야 돼요. 근데 그렇게 됩니까? 그렇게 되기면 된다면 그 사람은 완전한 사람이에요. 내가 완전하니 너희도 완전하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셔요. 근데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완전한 사람이야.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어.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책망을 면할 수 있는 말씀을 주셨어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회개하려면은 내 심령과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를 점검할 줄 아는 것이 나와야 돼요. 누구하고 대화를 해도 내가 내 심령 속에 지금 어떤 것이 담아져 있는가, 대화하면서 내가 저들을 대할 때 시기 질투를 대하고 있는가, 악한 어떤 심령으로 무시하고 교만한 심령으로 내 안에서 작동하고 있는가, 이것을 감찰해야지 그냥 대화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폐부를 감찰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내가 교만해서 자랑을 해? 하나님 내 안에 없어. 이게 얼마나 두렵냐고요. 하나님 교만한 자리에는 하나님이 내 안에 안 계셔요. 우리는 많은 것을 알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막 이 말씀 있는 것 다 구약 신약 다 알려고 할 필요 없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똑바로 알면 돼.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말씀, 하나님은 창조자시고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감당하시고 내가 죽어야 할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러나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나에게 구원의 길, 천국길, 영생의 길을 열어주신 분이 예수님이시다는 거, 이것을 알게 해주신 분이 성령님이시다는 거, 이것만 제대로 완전히 알면은 우리가 범죄하지 않아도 돼요. 회개만 하면 돼. 우리는 육신에 속해 있기 때문에 범죄하지 않을 수가 없어. 회개하면 돼. 그냥 그러려면 항상 깨어 있어야 돼. 내가 지금 어떤 마음 자세를 가지고 있는가? 내가 어떤 지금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지금 어떤 미혹의 영이 나를 조종하고 있는가? 그거를 나를 감찰하는 것이 나오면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합한 자가 되면은 우리는 회개함을 통하여서 죄사함 받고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설교가 길기 때문에 말씀은 줄이겠습니다. 자, 13절, 고린도전서 3장 13절 본문으로 갑니다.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니라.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이다. 하나님은 밝히 나타내 보일 때, 시험하실 때 내가 어떤 가면을 쓰고 내 공적을 내세우기 위해서 어떠한 나 의를 내세운다면 이거는 불타버리는 소멸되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자가 돼야 돼요. 자, 14절. 만일 누구든지 그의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자, 누구든지 그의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불로 타서 없어지거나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했던 행동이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그 공적이 그대로 나타내 보인다면 그거는 허망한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거예요. 그러한 공적이 나타날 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인정받는 자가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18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거예요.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요. 내 안에 누가 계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셔요. 아멘. 내가 악한 마음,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원망, 불평, 불만, 불신, 욕심, 탐심 이런 거 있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저녁에 곰곰이 누워서 생각해봐요. 나는 과연 어떻게 살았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삶을 살았는가? 아니면 나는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일들을 많이 했는가? 회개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육정을 가진 우리 인생을 아시기 때문에 한없는 은혜를 베푸셨어요. 한없는 은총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어요. 그 하나님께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17절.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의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이봐요. 우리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멸하시겠다는 거야. 한 번 지옥으로 떨어지면은 영영 형벌받을 수밖에 없는 지옥으로 멸하시겠다는 거예요. 한 사람도 지옥 가면 안 돼요. 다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예수 믿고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천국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18절. 아무든지 자신을 속이지 말라. 자신을 속이지 말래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아멘. 우리는 의를 나타내지 말라는 거예요. 의로운 자는 한 사람도 없어요. 교만한 건덕지가 하나도 없어요. 다 죄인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여러분 심정도 알기 때문에 이런 설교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겪어보지 않은 것을 설교한다면 울리는 꽹과리가 똑같아요. 지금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제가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담대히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다 육에 속한 자이기 때문에 이런 범죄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참 욕심이라는 게 욕심만 없으면 우리는 범죄치 않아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은 것은 욕심에서 나오더라고. 다 욕심에서 나와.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욕심을 버리라는 거예요. 탐심과 탐욕을 버리라는 거예요. 욕심만 없으면 돼요. 제가 보니까 우리가 집을, 멋진 집을 하나님께서 주셨잖아요. 우리는 욕심 부리지 않았어요. 집 달라고 기도 한 번도 아직은 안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보시고 집을 주셨다는 말이에요. 욕심 부리지 아니하면 주셔요. 욕심 부리는 것은 내가 그걸 원하기 때문에 욕심 부리는 거예요. 강요할 필요 없어요. 나부터 잘 돼야 돼. 하나님 앞에 나부터 인정받아야 돼. 많은 일을 한다고 그 공적이 나타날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 공적을 아무리 내 욕심과 탐심과 탐욕으로 쌓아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가면 안개와 같다고 했어요. 다 무산시켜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만 내가 어떤 심령과 태도를 가지고 있었느냐, 하나님 앞에 어느 자세를 가지고 있었느냐. 하나님은 영을 보신다고 했습니다. 영을 봐요. 영. 여기서 많은 일 하려고 하지 마세요. 욕심 부리지 말라니까. 강요하지 말라니까. 그거 안 봐. 하나님이 주시는 만큼만 일하세요. 하나님이 나한테 주어진 만큼만 일하세요. 더 하려고 하는 것이 욕심이요. 월권이요, 월권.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요. 하나님이 하는 만큼만. 내가 자, 이 시간에 헌금도 없으면 안 내는 거야. 하나님 아시죠? 제가 그런 때가 있었어요. 헌금이 자, 큰 그 부흥회를 하는데 제가 딱 돈 얼마만 가지고 있었느냐면은 차비만 가지고 있었어요. 시내버스 1,000원만 가지고 있었어. 근데 헌금을 쭉 헌금 바구니를 돌리는데 이 1,000원을 내면은 나는 전주에 살아도 돌아다니지를 안 해가지고 집을 못 찾아가. 길을 몰라. 이 1,000원을 내가 헌금을 하고 싶은데 내가 버스를 안 타면 나는 집을 못 간다고. 그것 때문에 그 시간에 얼마나 고민을 했는지 몰라. 하나님, 내가 이걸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데 내가 이거 드리면 나는 길도 몰라요. 전주에 살아도 하나님 아시다시피 저 길도 모르잖아요. 어떻게 갈지도 몰라요. 사람 따라서 왔기는 했지만 가지는 못해요. 근데 그렇게 해서 기도하고 1,000원을 차비를 하려고 그대로 갖고 있었습니다. 그게 옛날 젊었을 때 얘기인데 그게 안 잊혀지는 것이 지금도 있다는 거예요. 1,000원 하나님 앞에 못 드린 것이 굉장히 죄스러워. 그래서 이제 예배가 끝나서 나와서 보니까 우리 동네에 태평교회가 있었어. 그 태평교회, 태평성결교회인가 태평교회인가 버스가 있는 거야. 그러면 내가 1,000원 드리고 그 버스 좀 탔으면 되잖아. 우리 동네 그 다리만 건너면 우리 동네니까. 근데 내가 집을 모르니까 길을 모르니까 1,000원을 안 드리고 그냥 가지고 왔어. 지금도 그것이 안 잊혀져. 그래갖고 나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한없이 회개를 했어. 아휴, 저 차가 있는 줄 알았으면 이 드렸던 한 입, 과부가 드린 한 입을 하나님은 귀히 보셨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렸을 텐데 내가 이걸 못 드리고 왔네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런 때도 있었어요. 네. 그래서 어떠한 자든 저는 그분들의 형편과 처지를 아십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겪도록 단련시키고 연단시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차를 못 타고 이제 시내버스를 타고 왔지만은 그 어렸을 때 젊었을 때 얘기인데도 그게 안 잊혀지는 거야. 그게 안 잊혀져. 내가 그때 전주 시내 거리만 제대로 알았더라도 내가 헌금을 드렸을 텐데, 걸어와 걸어오면 되는데 길도 모르지, 누구하고 같이 오지도 않았지, 혼자 왔지. 막막한 거야. 이 1,000원 드렸던 한 입 요거 하나님 앞에 드리면은 내가 될 텐데 못 드리고 온 것이 그게 이제 한이 돼가지고 지금까지도 제가 그게 안 잊혀지고 지금 이렇게 이 자리에서 간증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 강요하거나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있는 만큼 있는 대로 심령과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볼 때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것만 생각하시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많은 것이 있으면 많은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많은 것이 없으면 나처럼 1,000원밖에 없는데 1,000원 드리면 나는 길도 모르고 우리 집을 찾아갈 수도 없어요. 그럴 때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간증을 하게 되잖아요. 예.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18절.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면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19절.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는 이라 하였고, 우리는 많은 생각을 가지고 번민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지 말래요. 그냥 순수하게 어린아이처럼 있으면 드리고 없으면 못 드리고. 하나님 아시죠? 내 형편과 처지를 아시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순수하게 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걸 보시는 거예요. 다른 거 안 봐요. 20절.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19절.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 다 주시고 우리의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걱정할 것이 없어요. 내가 1,000원 헌금 하지 못한 것도 믿음이 없었잖아요. 믿음이 있었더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차 탈 수 있는, 누구든지 누구 차를 타든 간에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셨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믿음이 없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누구든지 21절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22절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의 것이니라. 이 모든 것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얼마나 우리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셔서 여러분을 축복해 주셨는지. 나는 그냥 우리는 날 때가 순서 있었지만 갈 때는 순서 없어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이따 있고 이 시간 내가 끝나고 집에 가서 너 이 밤에 이제 주님 앞에 나와. 네 할 일 다 했어. 그럼 나는 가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필승 주고 가야 된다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다 놓고 가야 돼. 다. 아무리 좋은 거 다 놓고 가야 돼. 자, 하나님이 무엇을 나에게 원하시는가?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뻐하게 하실 것이 무엇인가? 이거 항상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예, 아양 이쁘게 필름이 나오니까 이쁘게 웃으면서 살랑살랑살랑 <laughs> 얘기도 하고 이렇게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은 그냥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강하게 메시지를 주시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21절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지 마세요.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22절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의 것이야. 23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